기도. 하늘에 계신 아버지, 당신 없는 인간이란 다 무엇입니까? 인간이 모든 지식이 다 무엇입니까? 인간의 지식이 아무리 폭넓고 많다 해도 당신을 알지 못한다면 일관성 없는 토막 지식에 불과합니다. 당신의 모든 노력은 다 무엇입니까? 그 노력이 세상을 다 품는다고 해도 당신을 알지 못한다면 일의 완성에 겨우 절반 정도 도달한 것에 불과합니다. 왜냐하면은 당신은 하나이면서 전부이기 때문입니다. 그때 주여, 우리의 이해에 한 가지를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더하여 주소서. 우리의 마음에 이 지혜를 받을 수 있는 성실을 더하여 주소서. 우리의 의지에 한 가지만을 품을 수 있는 청결을 더하여 주소서. 그때 모든 일이 다 잘 풀릴 때 한 가지만을 품을 수 있는 인내력을 더하여 주소서. 마음이 혼란할 때 한 가지만을 품을 수 있는 집중력을 더하여 주소서. 고난당할 때 한 가지만을 품을 수 있는 참을성을 더하여 주소서. 오, 일을 시작하시고 완성하시는 주여, 날이 밝을 때 젊은이에게 한 가지만을 품을 수 있는 결심을 더하여 주소서.